인명견이라는 도시전설이 있다. 80년대 말에 전국 초중학생들 사이에서 폭넓게 회자된 소문이며 일설에 따르면 아이들 사이에서의 소문의 확장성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흘렸다라는 말도 있었다. 말 그대로 사람의 얼굴을 한 개라는 괴물이 등장하는 내용으로 이런 도시전설에서는 꼭 빠지지 않고 엄청난 속도로 달려와서 차를 추월하면 그 차는 사고를 당한다든가 마주치면 불행해진다든가 하는 불길한 꼬리표도 꼭 따라붙는다. 그러나 현재에는 오직 빨간 마스크, 화장실의 하나코처럼 8, 90년대의 도시전설 붐의 산물, 좀 심하게 말하면 구린 괴담 취급을 받고 있다. 적어도 엄청난 겁쟁이가 아니라면 이 2020년대에 인명견을 정말로 두려워하는 인간은 우선은 만날 수 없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귀신 쪽은 믿지 않지만 인명견은 무섭다는, 아니 정확히는 사람의 얼굴을 한 개가 무섭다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다. 이하는 아이현 모처에 주재하는 카나시라는 여성에게서 듣게 된 체험담이다. 카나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반 친구인 마유코짱이 죽었다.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바로 병으로 입원했고 그로부터 석 달도 채 되지 않은 사이의 일이었다. 마유코짱은 반의 중심까지는 아니었지만 활발한 아이로 체육시간이나 쉬는 시간에 놀 때는 솔선해서 앞으로 나서는 스타일이었다. 그래서 타고난 내성적인 성격인 카나씨는 이렇다 할 깊은 관계는 아니었는데 역시 그동안 같은 배움터에서 공부하던 동급생의 죽음은 충격적이라서 장례식에서는 목이 쉴 정도로 울었던 것이 기억난다고 한다. 하지만 어린아이라는 건 박정한 생물로 보름이 지날 무렵에는 원래 그다지 친하지도 않았던 그부의 죽음은 완전히 마음 한편으로 밀려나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의 일, 당시 카나씨는 학원에 다니고 있었고 늦을 때는 귀가 시간이 오후 7시를 넘기는 일도 잦았다. 그녀의 부모님은 옛날 기질을 가진 사람들로 차로 딸을 데리러 오거나 하는 스타일은 아니었다. 그래서 귀가가 늦어지는 날도 카나씨는 홀로 걸어서 집까지 왔다고 한다.
그날은 굉장히 짙은 안개가 낀 날이었다. 공기도 어딘가 축축하고 습기가 가득해 그냥 걷고만 있어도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빴다. 밤길을 홀로 걷는다는 건 익숙한 일이었어도 역시나 평소보다 빠른 걸음으로 귀가를 서둘렀다. 그럴 때였다. 갑자기 어디선가 개 짖는 소리가 들려와서 카나씨는 걸음을 멈췄다. 카나씨는 개를 엄청 좋아한다. 안개 낀 섬뜩한 밤에 대한 불안감도 그 소리를 듣자마자 개를 만지고 싶다는 욕망에 굴복하고 만다. 어딜까? 짖는 소리의 톤으로 봤을 때 강아지 아니면 소형견일까? 버려진 개인지 산책 중인 애완견인지는 모르지만 운이 좋으면 만질 수도 있고 쓰다듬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길을 꺾어 소리가 난 방향으로 걸어간다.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소리가 들려왔다. 이번에는 아까보다도 가까운 느낌이 든다. 아무래도 바로 앞에 있는 것 같다. 호기심에 밀려가듯 카나씨는 종종 걸음으로 골목으로 들어갔다. 약간의 위화감을 느끼면서도 그 정체를 알지도 못한 채 걸음을 옮긴다. 가로등도 없는 캄캄한 길이 이어지고 있다. 이윽고 조금 넓은 장소로 나왔고 거기에 서 있는 작은 그림자를 발견했다. 그것은 분명히 개의 형상을 하고 있었다. 그림자로 봤을 때는 작은 개 정도의 크기로 털은 검었다. 검은 시바견일까라고 카나씨는 생각했다. 목줄을 한 것처럼은 보이지 않아서 어딘가의 집에서 도망쳐 나왔을지도 모른다. 걱정되는 기분 반, 개를 사랑하는 기분 반으로 달려서 다가가자 개가 카나씨 쪽으로 돌아섰다. 순간 카나씨는 무섭다라기보다 의미를 알 수 없다 쪽이었다고 한다. 그 개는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마치 얼굴이 있는 곳에 개의 머리가 그대로 박혀있는 듯한 모습이었다. 너무나도 이상한 광경에 카나씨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일 수 없었다. 무엇보다 이상했던 것은 그 얼굴이 보름 전에 죽은 카나씨도 장례식에 갔던 그 마유코짱의 얼굴이었던 것이다.
그 소리를 근거로 마유코짱의 얼굴을 한 개의 소리를 들었을 때 카나씨는 자기가 조금 아까 느끼던 위화감을 깨달았다. 그것은 마유코짱의 그 아이의 목소리인 것이다. 사람의 성대를 이용해 억지로 개의 발성을 시키는 것과 똑같다. 듣고 있으면 자기의 목이 아파질 것 같은 그런 짖는 소리였다.
마, 유코, 짱.
공포를 억누르고 카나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 그러자 마유코짱의 얼굴을 한 그 개는 겁에 질린 듯 움찔하며 뒷걸음질 쳤다고 한다. 그 입이 헥헥거리는 거친 숨을 내쉬는 입이 쩍 하고 열리고 거기서 새어나온 목소리는 굉장히 더듬대고 그런데도 희미하게 인간의 자취를 남긴 듯 했다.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 같았다고 카나씨는 그렇게 수뢰한다. 죽은 그부의 얼굴을 한 개가 도움을 청하는, 적어도 카나씨에게는 그렇게 들렸다는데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어린 마음에 어떻게든 하지 않으면 하는 감정이 들끓어 올랐다. 어떡하나, 일단 잡아서 집으로 데려가야 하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간 카나씨. 그러나 그 다리는 어떤 사실을 깨닫고 바로 멈췄다. 골목 입구 쪽 건물 그림자에서 불쑥 얼굴만 내밀고 누군가가 이쪽을 보고 있다. 키가 작은 사람의 그림자였다. 가로등의 역광으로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체격으로 봤을 때 아마 남자아이일 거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 모습만은 기묘했다. 소복으로 몸을 감싸고 있는 것이다. 그런 남자아이가 빙그레 웃으면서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입꼬리를 들어올리며 카나씨 쪽을 바라보고 있다. 같은 아이여서 그랬을까? 카나씨는 그의 미소의 의미를 왠지 알 수 있었다고 한다. 그건 스스로가 만든 장난에 걸려드는지 아닌지 보고 있을 때의 얼굴이었다.
아, 저 아이 기다리고 있어. 내가 마유코를 만지기를 기다리는 거야.
거기서 마비되어 있는 비정상적인 상황에 대한 두려움이 갑자기 불쑥 몸속 깊은 곳에서 터져나왔다. 카나씨는 반은 미친 상태가 되어 울면서 발길을 돌려 그대로 집까지 도망쳤다고 한다. 카나씨가 도망칠 때 뒤에서 탁탁탁탁 하는 분에서 발을 동동 구르는 격한 발소리와 깨갱깨갱 하는 귀청을 찢을 듯한 개의 비명이 들렸지만 이 상황에서 발을 멈출 수 있는 담력은 카나씨에게는 없었다. 다행히 무사히 귀가할 수 있었지만 부모님에게 골목길에서 겪었던 이야기를 해도 역시나 믿어주지는 않았다. 오히려 죽은 친구에 대해 이상한 말을 하는 건 절대 안 된다며 혼만 나게 되었다. 그날 이후 카나씨는 좋아하던 개를 무서워하게 되어 인명견 괴담은 물론 TV에서 동물들이 사람의 말을 하는 종류의 연출도 볼 수 없게 되었다고 한다. 그런 카나씨가 내게 이 이야기를 제공하는 것에 맞춰 어머니에게 다시 한번 그 체험에 대해 말해보았다고 한다. 그러자 그녀의 어머니는 뜻밖에도 딸인 카나씨에게 들었던 이 희한한 체험에 대해
물론 기억하고 있지.
라고 대답했다는 것이다.
애들에게 할 얘기가 아니라서 너한텐 말 안 했는데 그 마유코짱 병은 병인데 마음의 병으로 정신과 쪽으로 입원했었어. 그런데 입원 중에 심장발작인지 뭔가를 일으켜서 그래서 죽은 것 같아.
그런 말하자면 뭔가 기묘한 경위로 마유코짱이 죽었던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는 내심 섬뜩했다고 한다. 병세에 대해서는 역시 듣지는 못했다고 하지만 어느 날부터 갑자기 이상해지고 말았다 라는 말을 들었다고 한다. 마유코짱이 죽기까지의 그런 경위와 어느 날의 일련의 체험에 관련성이 있는지 어떤지는 모른다.
다만
이라며 카나씨는 표정을 흐리며 덧붙였다.
사람의 얼굴을 한 개와 그것을 웃으면서 쫓아가는 남자아이를 봤다는 사람. 지금까지 저는 3명을 만났어요. 그 사람들 전부 제가 살던 마을에서 자랐거나 지금도 거기 사는 사람들이거나 그렇더라고요.
카나씨가 체험했던 일은 이미 20년 이상 전의 일이라는데 그녀가 만났다는 체험자 중 세 번째 사람은 작년 초에 그 일을 겪었다는 것이다.
마유코짱 어째서 죽은 걸까요?
원래 그 개는 정말 자신이 알던 마유코짱이었나? 그렇다면 왜 마유코짱은 개가 되어버린 것일까? 개를 쫓아다니는 그 소복의 남자아이는 무엇인가? 왜 개는 그렇게도 겁에 질린 모습으로 그 아이에게서 달아나고 있는 것일까? 지금도 개는 남자아이에게서 계속해서 도망치고 있는 것일까?
그날, 그때 그 뒷골목에서 만약 마유코짱의 얼굴을 한 개를 안아 올렸다면 저는 도대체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뭐 하나 아는 게 없네요.
그렇게 말하면서 카나씨는 미간을 찌푸렸다. 그 이야기를 마친 바로 그때 찻집 밖으로 검은 개를 산책시키고 있는 남자아이가 지나간 것은 뭔가의 우연이었다고 믿고 싶다.